안녕하세요 여러분. 딸과 함께 현장을 누비는 설치고 셈쌤입니다. 오늘은 저에게 큰 도전 과제가 주어졌습니다. 여기는 지금 24평, 실평수 24평짜리 단독주택인데요. 주택의 그 평면도가 저는 도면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무려 칠각형의 주택입니다. 그래서 주방도 그렇고 거실도 그렇고 방도 그렇고 화장실도 그렇고 이게 직각이 딱딱 맞아떨어지는 네모 반듯한 공간이 별로 없는 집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살고 있었던 이 사진을 보니까 아주 불편하게 그렇게 지내셨더라고요. 한번 제가 투어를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현관을 들어오게 되면 일단 분전함이 정말 아담 사이즈예요. 아담 사이즈. 지금 뭐 메인 차단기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집을 새로 고쳐서 인덕션을 사용하신다고 하는데 전기를 또 이제 단독으로 빼줘야 되고 해서 이런 부분도 조금 걱정이고요. 여기는 보일러실 겸 창고예요. 보일러실 겸 창고인데 이것도 완전히 거의 삼각형이죠. 용도가 참 애매합니다. 그리고 여기 바닥을 보면은 지금 바닥 이 미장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밟는 대로 이게 다 깨져 가지고 장판을 걷어 보니까 바닥에 손상이 너무 많이 가 있습니다. 지금 이 공간이 거실 겸 주방이에요. 기존에는 주방 가구가 요 수전 있는 곳을 중심으로 2400, 2m 40 공간을 주방 가구로 채워져 있었고요. 그리고 냉장고가 여기 있었습니다. 냉장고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에어컨이 있었고, 주방이 굉장히 좀 좁은 거죠. 가구가 2400이 다니까. 그리고 여기에 이제 식탁이 하나 있었어요. 식탁. 그 다음에 화장실이 좀 쇼킹한데요. 딱 화장실 문을 열자마자 정면에 보이는 것이 지금 저 각도의 변기예요. 보면 여기에 세면대가 있었고, 그리고 여기 변기가 있었고, 여기에 샤워기가 지금 이렇게 달려 있네요. 네, 이렇게 지금 사용을 하셨었고, 이 공간은 뭐냐? 여기는 이제 세탁기가 있었어요. 세탁기를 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뭐 요 배치를 손보기가 좀 힘들지 않냐 이제 저한테 말씀하셨는데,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방.
안방인데 지금 안방 같은 경우는 단열공사가 안 돼 있어서 이제 외벽의 그 냉기가 안에까지 지금 들어오니까 이렇게 곰팡이가 많이 슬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보면 각이 건물이 지금 이제 삐뚤어진 <laughs> 그 상태여서 이게 90도가 넘고 얘는 지금 90도보다 적은 각이고, 그래서 가구를 배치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여기가 안방이고요. 자, 옛날 주택이 좀 이런 구조가 많죠. 이렇게 미닫이 문을 달아놓고 문을 열었을 때는 거실처럼 사용하기도 하고, 이 문이 세 짝이 달려 있었는데 문을 닫아서 방처럼 쓰기도 하고, 좀 이제 유틸리티한 공간으로 그렇게 구성을 한 옛날식 주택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완전히 좀 다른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셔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아이디어를 좀 모으고 있는 중이고요. 여기는 유일하게 반듯한 공간을 가진 방, 작은 방이에요. 여기는 정말 사면이 다 90도로 잘 나와 있고, 하나 문제는 지금 이 부분이 외부가 단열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도 이렇게 곰팡이가 많이 슬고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이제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는 주방 공간이 지금 너무 작다. 지금 싱크대 가구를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은 뭐 냉장고도 놔야 되고 에어컨도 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식탁도 놔야 되고 주방 가구를 넓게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로 20년을 생활을 하셨어요. 이제 저에게 이제 미션을 주셨으니까 제가 지금 이 칠각형 구조의 주택을 좀 현대감 물씬 풍기게 모던한 풍으로 인테리어를 이제 해드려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설계부터 좀 해봐야 되는데, 이제 기존에 사용하시던 가구들은 이제 웬만한 것들은 다 이제 폐기하시고 새로 들여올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사용하실지 제가 이제 그 list up을 지금 받고 있으니까 그것들을 다 받는 대로 가구와 또 가전에 맞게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레이아웃을 새로 그렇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지금 현장에서 실측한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 스케치업으로 모델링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출입구고요. 들어가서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거실 벽면이 처음에 나오죠. 그리고 여기 작은 방, 그 다음에 여기 창고, 그리고 화장실, 안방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위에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정말 기하학적입니다. 칠각형으로 되어 있는 그런 주택이고요. 요 주택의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사선으로 온갖 공간들이 다 사선으로 돼 있어서 반듯반듯하게 모양이 지금 나오지 않으니까 그 부분을 좀 반듯한 느낌을 주도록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것, 그게 가장 큰 숙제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주방이 이 부분이에요. 여기에 하부장이 있고 지금 이제 창을 막아서 위에 상부장을 달아 놓았는데 지금 그 길이가 한 2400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지금 주방이 너무 좁아요. 그래서 그릇 수납도 어렵고 이제 조리하는데 불편함이 많아서 그 부분에 대한 개선, 그것이 이제 좀 저한테 주어진 큰 숙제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다 고려해서 새롭게 모델링한 부분이 이렇게 초안이 잡혔습니다. 자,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지금 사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반듯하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팬트리를 좀 여기다가 배치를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 또 기존에 보면 에어컨이 여기에 이렇게 달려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에어컨 바람이 애매한 방향으로 어중간하게 지금 가고 있었는데 이렇게 팬트리를 만들면서 에어컨이 방을 향해서, 거실 중심부를 향해서 이렇게 바람을 보내줄 수 있는 그런 이제 배치를 빌트인으로 해봤고요. 지금 주방이 특히 요 부분이었는데 이 팬트리 있는 곳까지 하부장을 길게 확장을 해서 이렇게 큰 창을 바라보면서 설거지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많은 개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 지금 벽을 하나 세우고 패턴 글라스를 좀 몇 가지를 적용을 해서 약간 디자인틱한 그런 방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 남편분이 생활하시면서 혼자 아늑한 서재 느낌, 그 다음에 이제 쉴 수 있는 것, 그런 공간으로 저한테 주문을 하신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침대 배치와 책장, 그리고 이렇게 책상 이렇게 배치를 지금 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안방은 붙박이장이 지금 12자짜리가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 여기 코너가 각이 아주 이제 예각으로 나오는 부분인데 여기에 실제로는 제가 가벽을 좀 세워서 좀 반듯한 공간으로 만들어서 화장대를 배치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게 제 아이디어가 좀 여기 좀 많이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이 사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 때문에 침대를 이쪽 벽면에다 배치를 하거나 이쪽 벽면에다 배치를 하게 되면 침대와 벽 사이 공간에 틈이 발생하는 그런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목공으로 이렇게 구조물을 만들어서 그 틈을 막아주고 그것을 활용해서 스탠드라든지 전기 콘센트가 들어가는 부분, 또 이제 오브제에 대한 배치, 이런 것들을 디자인적으로 좀 녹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제가 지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특이점은 침대가 이 벽에 헤드보드가 가지 않고 지금 벽과 반대 방향으로 배치가 됐어요. 왜냐면은 TV를 달아달라고 하셨는데 지금 다른 가구들 때문에 TV를 달 수 있는 곳이 이 부분이 가장 적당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이하게 침대가 TV를 바라보는 그런 방향으로 지금 배치가 됐어요. 그리고 예쁘게 만들기 정말 힘든 공간이 이 집에서는 화장실이었는데, 기존에 변기가 지금 이렇게 요 사선 부분에 요 끝단에 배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바라보면 정면의 변기가 애매한 각도로 사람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을 어떻게 개선을 할 건지 제가 아이디어를 지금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지금 모델링한 것들이 현장에 얼마나 적용이 될 수 있는지는 여러 가지 이제 변수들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적용이 잘 될 것인지 여러분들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던 공사 이후 애프터의 모습입니다. 자, 여기 이제 현관 들어오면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긴 벽이 보이던 곳이었는데, 그 사선이 공간의 효율성을 상당히 활용하기 어려웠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일정 부분 막아서 팬트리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팬트리는 우드톤의 화이트 문짝을 적용을 했고요. 지금 꽤 넓은 공간이에요. 자, 이 안에는 예전에 우리가 처음에 공사 전에 봤던 그 사선의 벽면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요 안에 선반을 놓고 팬트리로 활용을 하게 되면 굉장히 넓은 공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 여러분들 이 주방 모습은 정말 상상하기 힘든 비주얼이 나왔습니다.
이 사선을 그대로 활용을 했고, 사선에 지금 요 코너 사선과 사선이 만나는 부분을 이렇게 면 처리를 해서 그 부분에 지금 인덕션 놓는 공간과 그리고 후드 놓는 공간으로 자리매김을 했어요. 그리고 기존에는 싱크대가 지금 요 벽에서부터 2m 40, 2400 구간만 싱크대였는데 지금은 저기까지 하부장이 가 있습니다. 싱크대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어요. 그리고 이제 타일 면 처리한 공간이 넓으니까 굉장히 시각적으로 안정이 되고요. 주방이 좀 깔끔해 보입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기존에는 이렇게 사선 벽면에서 어중간한 위치를 향하고 있었어요. 그냥 혼자 덩그러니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에어컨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간접등과 주방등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스위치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요 첫 번째 작은 방은 요거는 지금은 이 방 주인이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방 주인이 오게 되면 그때 꾸미기로 했기 때문에 그냥 도배 장판만 깔끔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등은 다 요즘 많이 유행하는 3인치 다운라이트 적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지금 이제 남편분이 사용할 방인데, 이제 여기는 안방이고 여기는 남편분만의 개인적인 공간입니다. 이 공간을 들어가는 그 벽이 처음에는 여기가 큰 문짝이 3개가 달려 있어서 문짝을 열면 뭐 거실 개념으로 쓰고 문을 닫으면 방으로 쓰는 그런 공간이었는데, 이 부분에 지금 벽을 세웠어요. 벽을 세우고 이렇게 패턴 글라스를 적용을 해서 유리를 끼워줬어요. 자, 여기는 작은 슈퍼 싱글 침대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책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위에 또 상부장도 따로 있습니다. 책상은 조금 여건이 되는 한도 내에서 가급적이면 큰 책상을 원하셨기 때문에 지금 침대까지 거의 1m 60, 1600 정도 되는 길이의 책상에 이렇게 기역자를 활용할 수 있게 가구를 저희가 배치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벽에는 이제 타공판을 설치를 했고 위에 이렇게 우드 선반을 무지주 선반으로 설치를 했어요. 자, 여기가 대망의 안방입니다. 이 안방도 사다리꼴로 돼 있어서 정말 그 디자인을 뽑기가 쉽지 않았는데 저희가 창의력을 최대한 발현을 해봤습니다.
자, 지금 왼쪽 벽은 전체적으로 붙박이장을 적용을 해드렸는데 약간 톤이 좀 더 짙어졌어요. 그래서 얘가 좀 무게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요 슬라이드장으로 만들어서 댐퍼 기능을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문이 서서히 닫히고 서서히 열리게 그렇게 기능적으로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벽면이 또 사선이었기 때문에 침대를 배치를 하게 되면 이쪽 벽면이 틈이 벌어지게 돼 있었어요. 그래서 요 틈을 메꾸는 이런 구조물을 목공 작업을 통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침대가 편안하게 밀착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직각 부분을 저희가 형성을 해드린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침대 헤드가 원래는 통상적으로는 벽을 향해야 정상인데 지금 TV를 달 공간을 저희가 찾다 보니까 저 벽 공간이 가장 TV 달기에 적당했어요. 그래서 좀 파격적인 배치를 했습니다. 침대 헤드를 반대로 저희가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머리를 이쪽에다 두고 누워서 TV를 시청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구도를 만들어 드렸고요. 지금 요 침대와 붙박이장 사이길로 들어오면 요 숨겨진 공간이 있습니다. 요 숨겨진 공간은 제가 화장대를 만들어 드렸어요. 화장대 콘센트도 있고 스위치북 콘센트를 통해서 이렇게 개별 조명을 따로 적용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요 남는 틈새 공간을 아주 알차게 잘 활용했습니다. 여기도 지금 사선 공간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벽이 꺾여 있는 게 보이시죠? 지금 이제 요 부분을 다 직각을 잡으려고 살짝 가벽을 만들어서 지금 면을 맞춰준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여기 책상이 있는데 이런 깨알 같은 오브제들, 이런 스탠드, 이런 트리 장식, 이런 것들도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제 딸이 다 선정을 해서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현장은 저는 이제 전체적인 틀과 구조적인 부분을 담당을 했고요. 우리 딸이 이제 전체적인 이제 가구 배치라든지 오브제 소품 같은 것들을 선정을 해서 직접 배치를 하는 아버지와 딸이 진정한 콜라보를 이룬 첫 현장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화장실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화장실이 정말 어려운 공간이었습니다. 이거는 뭐 거의 삼각형 공간이라고 봐야 되죠. 자, 짜잔입니다. 짜잔. 지금 기존에는 여기에 세탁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세탁기 때문에 이 욕실을 활용하기가 정말 힘들었는데, 그 세탁기가 어디로 가는지 보여드려야죠. 세탁기가 창고로 갔습니다.
자, 여기가 굉장히 흉측한 공간이었거든요. 근데 바닥에 이제 타일 깔고 페인트 가볍게 칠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저희가 여기가 3층 공간인데 1층까지 통해져 있는 그 작은 배수관을 발견을 했어요. 지금 이 부분인데 그 부분을 살려서 여기에 세탁기 배수 호스를 저희가 꽂았고, 여기에서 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수도꼭지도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세탁기가 이쪽으로 지금 이제 이사를 올 예정이에요. 자, 세탁기가 빠지니까 공간이 넓어졌고, 지금 기존에는 샤워기가 이렇게 창에 걸려 있었거든요. 여기 창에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샤워기를 이렇게 설치해 드렸고, 그 다음에 슬라이드 미러장을 통해서 수납을 할 수 있는 넉넉한 장을 하나 만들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엇보다도 큰 변화는 요 변기가 기존에는 여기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문을 딱 열면 변기가 정말 어정쩡한 자세로 있었는데, 이 변기를 이쪽으로 옮겨주면서 이쪽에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리고 매우 여기가 이제 겨울이 이제 춥다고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히터, 화장실 전용 히터를 하나 달아드렸고요. 천장도 좀 이제 예쁘게 다시 만들어 드렸는데, 여기도 다운라이트를 적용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전에는 세면대 배수구가 땅바닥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벽배수로 옮겨드려서 밑에가 아주 관리가 편하게 그렇게 시원하게 반다리 세면대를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대리석 젠다이와 조명이 나오는 조명 거울 하나 적용을 해드려서 지금 화장실은 굉장히 크게 환골 탈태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칠각형 주택을 저희가 인테리어를 해서 전체적인 구조 변경을 크게 가져와 봤는데, 여러분들도 굉장히 궁금해 하셨을 거예요. 이제 요런 그 작업은 혼자서는 하기 힘들었는데, 그래도 여러 가지 소품과 오브제를 담당해주는 딸의 역할이 있어서 제가 이번 작업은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